안녕하세요, 봄양입니다. 제가 이번에도 이렇게 제작 랜박 구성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어, 공육일삼 님 방탄 삼 점 오 배 제작 랜박 구성 영상이고요. 택보 이만 원을 맡겨주셔서 택배비 사천 원을 뺀 만 육천 원을 삼 점 오 배와 오만 육천 원치를 넣어드렸고요. 요구사항은 최대 중복 한 세트에다가 한두, 한두 물품 빼고는 포카로 다 넣어달라고 하셔서 어, 두 세트 빼고 나머지 금액은 다 포카로 채워드렸어요. 그럼 빼고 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다 빼고 왔고요. 참고로 제가 포카 도안이 많이 없어서 어, 이렇게 포카 위주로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다른 분 출처가 좀 많이 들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다 출처 기재되어 있는 그런 다른, 물, 다른 분 출처로 넣어드렸으니까 출처 다 기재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고, 그러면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은 어, 아, 제 출처는 따로 출처 말씀 안 드릴게요. 다른 분 따로 출처 말씀드리는 것만 다른 분 출처입니다. 이거 엽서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아, 최대 중복 한 세트로 요구사항 말씀해주셔서 여기 이 박스에 들어가는 모든 물품을 다 한 세트로 맞춰가지고 어, 세트 수도 따로 말씀드리지 않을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쭉 제 출처 포카들, 무기돌이 포카들, 이거 초점이 안 잡히네. 가로 포카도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정국 오빠 시리즈 폴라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공통 뒷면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다른 분 출처 무기돌이 포카들인데요. 은호설님 출처, 이건 노만님 출처인데 이거는 제가 받았을 때부터 이렇게 여러 멤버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시리즈로 네 멤버가 들어가 있고요. 노만님 출처 포토카드입니다. 그 다음에 제 출처 귀돌이 포카들 시리즈, 경찰 시리즈고, 이거 홀로그램, 이것도 세 멤버 시리즈, 도안마다 그 한 세트에 몇 장이 들어가는지는 다 달라요. 이렇게 여기까지 제 출처였고요. 여기서부터는 전부 다 다른 분들 출처예요. 우선 삐화님 출처, 로이님 출처, 이거는 그 이거는 아마도 담용님 출처일 거예요. 이렇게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여, 이것도 쭉 다른 분들 출처. 여기서부터는 전출지로 쭉 써있어요. 온현이님 출처, 은하설님 출처, 방탄요원님 출처, 예림님 출처, 눈꽃하늘님 출처, 추추님 출처, 아이고 아이고, 온현이님 출처, 추럼님 출처, 계란찜님 출처, 눈꽃하늘님 출처, 사은이님 출처, 쭉 사은이님 출처 시리즈 포토카드예요.
그 다음에 이건 태태구님, 아, 태, 태구님 출처. 태태구님 아니라 전국 애모님 출처, 애몽님 출처. 이렇게 다른 분들 출처 포토카드까지 해서 이렇게 다 소개시켜드렸고요. 어, 이렇게 해서 공육일삼 님 방탄 삼 점 오 배 제작 랜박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